이번에 배우실 글자는 녹일 용자예요. 우리 쇠를 녹이는 곳이 어디죠? 용광로잖아요. 그때 이 글자가 쓰이는 거고요. 자, 글자 형태를 볼까요? 네, 쇠금자와 얼굴 용자가 있습니다. 자, 이 얼굴 용자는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을까요? 자, 안 했다면 다시 하자면 중국인의 얼굴을 그려볼게요. 자, 여기서 집이라고 하는 부분을요, 이렇게 모자로 그려보고요. 자, 요렇게 여덟 팔자는 사람의 눈이라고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, 여기는 콧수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입이 있습니다. 이렇게 그려놓으면 사람의 뭐처럼 생겼어요? 얼굴처럼 생겼죠. 그런데 이 글자는요, 얼굴이라는 의미 외에도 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음식을 담는 것을 용기라고 하죠. 그래서 담을 용자라고도 하는데요. 자, 이 얼굴이라고 하는 곳에는 수만 가지의 표정을 뭐 할 수 있어요? 담을 수가 있죠. 그런 의미에서 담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쇠를 담으려고 해요. 그런데 쇠의 부피가 너무 크면 그릇에 안 담기겠죠. 그때는 이 쇠를 뭐 해야 돼요? 녹여서 액체 상태로 담아야 되겠죠. 그래서 녹일 용자가 된 거예요. 한 줄 설명을 볼까요? 네, 쇠를 그릇에 담기 위해서는 녹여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